습니다. 조금 지금은 좀 급해갖고, 예. 저기 동굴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제가 위치를 정확하게 몰라요. 제가 아쉽게도 위치를 정확하게 모릅니다. 쌓여놨다. 저쪽 말고 반대쪽으로 하면 있었을 거예요. 저 왼쪽 편으로. 석탄 조금 전에 썼습니다. 야, 비틀거리지만 봐봐. 야, 좀, 좀만 가면 살 수 있어. 좀만. 이 친구야, 정신 차려. 조금만, 조금만, 야, 조금만, 조금만 더. 그쪽, 그쪽이 아니야. 이거 아슬아슬 하겠는데? 어, 이거, 이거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제발. 제발. 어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어? 이게 된다고? 들어가, 들어가! <laughs> 와, 이거 뭐야? 와, 이, 이게 된다고? 와, 이 퍼, 진짜 이 퍼네요. 와, 이게 된다고? 네, 지금 허브티 없어요. 아.
와. 아니, 야, 좀만, 좀만 앞으로 가자. 그, 저 앞에 침대 있잖아. 어. 그래. 아니, 이게, 그, 캐릭이, 제가 방금 왜 이래, 왜 이러냐면은, 비틀거리면서 뒤로 물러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, 그거 역으로 이용한다고 그 뒤로 갔거든요? 뒤로 가니까 되는데요?